루키.
더 해보려고. <laughs> 또 해봐. 더 해봐라. 안 무섭거든. 내가 무섭게 할게.
쟤 노는 건가 봐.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. 쟤 뭐야?
와봐.
<laughs> 애들은 지금 애들 개무시하는데.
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뻘쭘.
왔어.
야.
어머, <laughs> 송이 쫓겨났어.
송이가 커 보이기는 참.
한나 은비가 제일 점잖네. 나. 쟤 둘이 까부는 거 봐봐. 너무 귀여워.
으악.
혓바닥 난 거 둘이 까부는 거 너무 귀엽다.
오.
오. 루키. 일로. 일로. 루키. 아이치. 아이치. 근데 송이, 일로. 송이, 이리. 송이 이리 와. 루키 좀 나오게 놔둬. <laughs> 뛰는 것 봐. 제 엉덩이가 네모네. 쌤이 엉덩이가 네모난 거야, 그렇지.
오지마!
일로.
오지마!
루키. 얼었어, 얼었어.
은비 있어서 그래.
루키. 루키 일로 오세요. 루키, 루키. 옳지. 응. 송이가 못 오게.
아유.
아, 머리 박았어, 아기.
아니, 그렇게 안에 들어갈 일이야?
일로. 은비. 졸로 있어. <laughs> 걸렸어.
약 올리는 것 같은 이제.
두더지 게임 하는 거야.
귀여워. 루키. 일로. 아이씨. 일로. 빨리. 빨리. 송이도 아빠만 좋아하는구나. 루키, 엄마한테 오세요. 빨리, 빨리. 아이씨, 걸렸어. 루키.
여기 가까워서 여기로 오는 걸 수도 있어.